아, 조절하는 거, 조절.
그러니까
할만하세요?
네.
몇 세트 남았어요?
오 세트 다섯 개 남았어요.
다섯 개 남았어요?
자, 화이팅! 자, 칠, 육, 오, 사, 사, 이, 일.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어, 형 저 한번 찍어봐도 돼요? 어? 한번 찍어볼래? 저도 그 유발해서 유발해서 잘릴 수도 있어요.
응? 너 안 나가니? 자, 오늘의 훈련은 인터벌입니다. 인터벌. 저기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번 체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달려보도록 하죠. 얼마나 빠른지, 어? 제가 따라가 볼게요.
화이팅!
와! 어, 빠르다. 얼마야, 이거 얼마야? 페이스 얼마야?
사공공?
사공공?
삼삼육!
삼삼육! 아! 겁나 빠르!
나 분명히 사공공이라고 들었는데. 삼삼칠.
오! 삼삼칠!
자, 일, 이 시작할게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아, 조심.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못 따라가, 못 따라가. 안 돼, 안 돼, 안 돼. 자, 들어오고 있습니다. 삼삼칠, 삼삼공.
휴식, 휴식. 아, 아, 라스트다 이제. 아, 마지막이에요.
할만하세요?
아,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이러지 않으셨어요?
아, 알면서도 당한 거야.
<laughs>
알고도 속는 기분.
<laughs> 페이스 속이기. <laughs> 예전에도 이랬다가 중간에 그래서 십 세트 이상 못한 것 같은데.
몇 세트 남았어요?
한 세트.
한 세트 마지막.
자, 이십오 초. 네. 맞아, 맞아, 맞아. 바닥 조심. 사백, 사백.
자, 붙으세요. 붙으세요.
누가 그걸 몰라요? <laughs>
<laughs> 붙어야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왜 삼삼공 안 붙으셨어요? <laughs> 예?
아, 그건 못 가요. 그거 못 가요.
그럼 지금 인터뷰 하고 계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에요? 지속주?
쿨 다운? 지속주 같은 지속주 지속주.
쿨 다운이요? 네. 이번에 제마 나가시죠?
네.
예, 예상 목표, 어? 가 어떻게 되십니까?
목표는 열째 오삼공.
오삼공이요? 오삼공으로 쭉 미시면 한 세 시간 오십 분?
네.
아, 세 시간 오십 분. 예, 응원하겠습니다. 주로에서. <laughs> 자, 수고하셨습니다. 열 세트 삼삼공으로.
아니야, 쌈 거야. 어, 아니야.
아니?
저희가 한번 볼까요?
삼오공?
한번, 한번 들고, 들고 와볼게요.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오늘 사람을 잡았어, 잡았어. 사람을. 사람을.
사공공이라 들었는데 앞자리가 그러니까.
어? 뭐지, 왜 울고 있어?
아, 너무 힘들어.
<laughs>
네?
아, 고생했습니다.
신님 처음 와가지고 제가 페이스 속이는 거 몰랐습니다.
<laughs> 당해, 당하셨군요.
<laughs>
어?
자, 화이팅! 지금 인터벌 얼마로 뛰고 계십니까?
오공공입니다.
오공공이요? 지금 몇 세트 하셨어요?
아홉 세트.
아홉 세트. 마지막 한 세트 남으셨네요. <laughs> 네, 저희 YRC 유튜브에 올라가겠습니다.
유튜브에 올라가나요?
<laughs> 화이팅! 방대장! 오공공으로 가고 계십니다. 마지막 세트. 자, 이백 미터 남으셨습니다. 화이팅! 이백 미터.
화이팅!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좋습니다. 아, 자, 오늘 인터벌 훈련 끝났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내년에 제가 훈련
어? 마무리해야지. 정리, 이따 정리하지.
안 돼. 예, 아, 저, 저 뭐야.
정리.
쿨 다운 두 바퀴만 하려고요.
쿨다운 두 바퀴.
예.
오케이.
어, 가. 얼른 가. 집이 머니까.
수고하셨어요.
잘 가. 고생하셨습니다.
머지 잘 가.
잘 가, 미지. 고생했어.
<laughs> 비구알씨예요?
마지막에 속력 올린 것 같아요. 예?
어, 네.
비구알씨가 무슨 뜻이에요?
올리셨어요, 마지막에?
어, 그 러닝 크루 이름.
아, 비구알씨.
비구알씨 우리 저기 성주 있고, 저기 우리 지원이 있고, 우리 다
어, 네. 네. 지원이. 지원. 네.
아, 불광천.
음.
네.
아, 불광천이구나. <laughs>
두 분 다 불광천 계신 거예요?
아니요, 저는
아, 진짜요?
이제 여기 열심히 나왔어요.
아. 보통 이제 훈련 캠프 나오면 아씨 여기 <laughs> 너무 빡세다 안 올라가실 수도 있는데
저희 저
이게 말 그대로 훈련 캠프라서 이런 거지 정기런이나 다른 방은 이렇, 이렇지 않아요?
아니, 딴, 네, 딴 데도 가봤어서.
<laughs> 네.
아니, 오늘 좋았어요. 인터뷰 처음 해봐가지고.
YRC 다른 번 가보셨어요?
아, 처음 하셨구나.
YRC 다른 번 가보셨어요?
네, 다섯 번째인가.
아, 진짜요? 누구 누구 번 가셨어요?
음.
그 다운님 거랑 그, 그 정규런, 근데 정규런 방이 항상 꽉 차 있어서 아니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 네, 정기런. 네. 월요일 열두 시에 제가 올리거든요. 월요일 열두 시마다.
아, 네.
네, 그때 탁 들어오셔야 돼요.
아니, 시간 찾았어요.
아, 항상, 항상 꽉 차 있어.
그 화요일 화요일 그
근데 이제 화요일 정기런 같은 경우에는 화요일 당일날 좀 빠져요.
항상 차
그러니까 목요일 정기런 같은 경우에 목요일 좀 빠져요. 이렇게 뭐 당일날 뭐 야근하거나 또 뭐 그런 분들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한, 한 시간, 한 시간 반 전쯤에
일곱 시에 보면 항상 다 빠져 있어.
당일날 세 시간 전에 켜놓으세요.
어, 뮤직런도 잘 안 빠지잖아요.
세 시간 전에.
뮤직런?
내일인가?
아, 내일, 내일.
아, 뮤직런은 좀 안 빠지지.
척하는 사람을 만나게 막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아.
자, 오늘 우리 와이알씨의 사진이 별로 없으면 문영조 책임입니다. <laughs> 어, 잘
잘 나, 잘 찍어주는 거 아니야?
잘 찍어줬어.
찍어주고 있지, 지금?
성문이 거, 성문이 서팀도 좀 찍어주고.
어?
어, 그래.
<laughs>
근데 이거 너가 편집하는 거 아니잖아요. 대정이, 대정한테
아니, 세정 주세요, 그냥.
그래, 내가 확인할게. <laughs>
오늘 서팀이야. 서팀 저거 정규런이에요. 정규런이에요?
고나, 고나 콜라보.
고나? 고나는 또
보나?
그래가지고 나한테, 나한테 보정, 보정 잘해주실 거죠? 그래서 제가, 아, 원래 보정 안 해도 예쁘기 때문에 보정 필요 없습니다. 얘지. <laughs> 오, 이래가지고 내가.
고나는 또 뭐예요?
고나론 해가지고 나 정.
자, 쿨 다운 가겠습니다.
한 이, 삼 분은 돼야 회복돼요.
아, 얘는 너무 불편해.
중간에 너무 힘들면 포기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다 하셨잖아요, 결과적으로. 그게 뭐 과정이 어땠든 간에. 그러니까 중간에 뭐 힘이 이번에 출마 나가면 이거 이게 첫 번째 시비인 거예요? 아, 네, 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똑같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뒤에서 앞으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 고관절 이렇게 왼쪽부터 밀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어? 넷, 다섯, 여섯, 일곱, 넷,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뭐야?